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산외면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주택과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, 또 보은 시내에서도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청주가 대체적으로 가까운 곳입니다. 한 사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 한참 들어왔어요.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들어와서 완전히 여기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산속의 주택과 밭입니다. 예.
어,
들어가는 입구, 예, 이렇게 도로가 잘 되어 있고요.
향은 어떻게 돼요?
향은 정남향입니다. 예. 그리고 전체 대지와 전해서 이천구백삼십구 제곱미터 팔백팔십구 평이 되겠습니다. 들어가는 입구에 요 작은 밭도 내 땅에 포함되어 있고요.
이 도로 역시
이 도로도 역시 내 토지에 되어 있습니다. 예. 진입로 아주 좋고요. 예. 그리고 여기서부터 도로는 이제 구거가 되겠죠.
음, 여기서부터 예, 보고 도로는 포장이 예.
예, 여기까지는. 예, 예, 포장 다 돼 있고, 또 이 우측에서부터 이제 밭이 또 시작됩니다. 예. 그래서 전체 대지하고 전 합해서 팔백팔십구 평입니다. 상당히 크죠. 예. 밭으로는 칠백삼십오 평이 되겠습니다. 지금 하우스를 다 해놓으셨는데 이제 하우스는 벗겨놓은 상태고, 이렇게 예, 비닐은 벗겨져 있고 뼈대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 세 동 하우스가 있고요.
비닐은 벗겨져 있고.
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아주 큰 밭이죠. 예. 보전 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.
여기는 보면 이제 하우스가 이제 하우스대만 있는데 또 비닐만 덮어 씌우면 하우스는 되는 거죠, 그죠?
그렇죠. 예, 예.
저 뒤에도 한 동이 또 있네.
네, 한 동, 두 동, 세 동이 있는데 지금 비닐이 벗겨, 벗겨진 상태고요.
예, 세 동이 있는데.
비닐만 또 덮으시면은 예, 하우스가 됩니다. 예. 밭은 이천사백이십구 제곱미터 칠백삼십오 평입니다. 그리고 지금 대지가 오백십 제곱미터 백오십사 평이고요. 여기 또 창고가 보이네요. 그래서 차고지로도 사용하고 또 컨테이너와 또 저온 창고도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우스도 또 하나 간단한 작은 하우스가 하나 있고요.
조그맣게.
이제 컨테이너도 갖다 놓으시고 각종 농기계 비료들 저장하는 창고이고
예, 이제 좋은 창고.
저온 창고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. 예, 농사 짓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거죠.
<laughs> 저게 저건가 봐요. 건조기네, 건조기.
건조기인가? 예, <laughs> 건조기네요.
예, 건조기. 예, 건조기가 있고
예. 비료들 뭐 이런 거 창고로 이렇게 네 사용하시는, 예, 여기는 창고 부분이고, 이제 여기가 이제 대지가 되겠죠.
컨테이너도 또 하나 있고 뭐 그러네요.
대지가 백오십사 평입니다. 그리고 주택은 경량 철골조로 삼십 평이 되겠습니다.
몇 년도
이천구 년도 건축입니다. 그리고 정남향입니다. 아주 산속에 있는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입구에는 또 이렇게 예쁜, 예, <laughs> 벚꽃 종류인 것 같습니다.
나무가 있네요. 그래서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모님 이게 무슨 나무예요? 매실?
매실나무, 아, 또 이쁜 꽃이 이렇게 있네요.
아하, 매실나무. 예, 그리고 여기 이제 뭐
예. 아, 이쪽으로 이제 데크하고 장독대가 있네요. 예. 야, 이곳은 정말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저수지가, 예, 또 있더라고요.
저수지가 또 하나 또 있죠.
이천구 년도 건축 경량 철골조 주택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아주 온화하네요.
들어가면서
내부가 마감되어 있네요. 나무로 다 마감되어 있고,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화장실이, 예, 공용 화장실입니다.
예, 들어오면서 그죠? 화장실 하나 있고
그리고 또 우측에 방이 하나 있네요.
작은 방.
네, 예, 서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이고요. 아주 거실이 널찍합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. 네, 주방, 식탁이 있는 공간이고요. 아, 여기가 안방일 것 같습니다.
그러네요.
예. 안방과 안방에 있는 화장실. 네. 안방에 딸린 욕실도 있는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두 번째 방도 꽤 크네요. 예.
음, 세 번째죠, 세 개.
예, 그러니까 세 개가 전체적으로는 방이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예, 삼십 평형입니다.
아주 여기는 나무로 이렇게 다 돼 있는 게 아주 온화하네요. 여기 그리고 조명도 아주 예쁜 조명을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.
그러게 아주 그 남향으로 아주 지금 뭐, 예, 예.
네, 네, 정남향 주택에 딱 삼십 평으로 딱 구조가 딱 좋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.
바로 또 앞이 텃밭이잖아.
앞에 내 밭이 보입니다.
예, 예.
예, 그리고 저 건너편엔 또 산이 보이고요.
예.
예.
주방도 뭐 깔끔하네 뭐.
주방 옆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, 예,
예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
다용도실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세탁실과, 예, 예, 세탁기가 있는 세탁실입니다.
음, 세탁실이네, 세탁실. 예.
예. 필요한 것은 다 돼 있는 그런 주택이네요. 예. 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셔서 아주 어, 예, 훈훈한 느낌이에요.
훈훈한 맛이네. 맛이 이렇게 예, 따뜻한 느낌이네.
진짜 따뜻한 느낌. 예. 예.
예.
이곳은 보은군 산외면인데요. 무엇보다 이 산속에 정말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. 아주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고요. 그 주택이 뜨문뜨문 이렇게 몇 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. 예. 아주 산세와 공기가 좋은 그런 곳입니다.
이게 이제 매실나무라 그러지?
매실나무라 그러시네요.
예, 앞에 또 이렇게 있고요.
예. 이런 곳은 뭐 휴양차 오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.
예.
예.
뒤로 뭐 일단 집, 예, 집하고는 많이 떨어져서 이 동네가 몇 가구 되나?
뒤에는 산이고
한 대가구 되나요? 어, 한, 음, 네.
여기는 뜨문뜨문, 음, 그래도 또 주택이 아주 없는 것보다는 그렇게 몇 채가 이렇게 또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이렇게 살고 계시다고 하시네요.
예. 예. 예, 저 위로 이렇게 있는데, 그죠?
예. 네.
예.
산외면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주택가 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